블박차가 우회전할 겁니다. 좀 더 가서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블박차 가면서 자, 후방 영상이에요. 애들 나오지? 애들이 나와. 그리고 애들이 두 명이 나와. 자전거가? 자전거. 빨리 와. 11살이래요. 초등학생들. 막 달린다. 우와, 막 달린다. 아, 블박차는 좀 안 보이겠지, 그지? 뒤에서 달려오는 건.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나는 저 앞에 가서 우회전할 거예요. 거의 다 왔어. 목적지에 딱깍, 딱깍. 우회전하는 거야. 우회전하는데, 우회전하는데. 어?
아이고.
어떻게 됐어? 그 다음에 잘 들어봐. 그 다음에, 아이고.
괜찮니? 안 다쳤어? 아, 안 다쳤으면 됐어.
예.
아, 됐어.
또,
조심해.
자, 어떤 사고? 나 우회전하는데 자전거가, 저 인도에 보니까 자전거 다닐 수 있는데, 그지?
네. 네.
근데 애들이 막 달려왔어. 걔 우회전 거기다 애들이 그냥 달려와 부딪힌 거야. 여기는 자전거 횡단도가 없어, 그지?
네.
여기에서, 여기. 아, 이거 자전거 횡단도가 있나? 이거 자전거 횡단도네.
예, 예.
그지? 자전거 횡단도네. 근데 자전거 횡단도를 왜 여기다 그려놓지? 자전거 이렇게 오는데. 여기 자전거 횡단도에 자전거를 표시해 놓은 데도 있고요. 또는 여기다가 뭐 매달아 놓은 데도 있고요. 자전거 횡단도처럼 보이는데 확실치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정지선을 여기다 정지선 안 하잖아요. 그죠?
네.
예. 이건 자전거 횡단도처럼 보여요. 자, 여기서. 근데 자전거가 엄청 빠르게 왔어요. 네, 애들이 그냥 막 달리다가 우회전 하는데 자전거랑 보행자의 횡단보도에 보행자 없어서 지나가는데 와서 옆을 들이받았습니다. 조수석 옆을 들이받았어요. 그래서 애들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괜찮니? 네, 괜찮아요. 안 다쳤으면 됐어. 오히려 내 차가 받쳤는데 아이들한테 그냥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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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됐을까요?
사진 자료에 자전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응? 자전거 표시돼 있어?
네, 사진 자료에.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전거 횡단도. 맞네. <laughs> 그죠?
아,
그래. 아, 그런 거 자전거 횡단도야. 정지선은 그렇게 안 그리고 정지선 반만 그려져 있어야지. 근데 자전거 횡단이라 하더라도 타고 건너갈 수는 있지만 그렇게 세게 달리면 안 되지. 자동차 먼저 들어오고 있었잖아. 여기에 대해서 우회전 시 뒤에서 오는 자전거와 교통사고 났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횡단도로 걷는 게 아니라 횡단보도 쪽에 사고 났어요. 너무 경미했고 넘어지지도 않았고 자전거 앞 타이어로 쓴 거야.
네.
그리고 저는 아이가 피해를 입었다는 거 다 저는 안 다쳤다 생각했어요. 전 제가 피해자인 줄 알았죠. 아이들은 그냥 봐줄 생각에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뭐가 찝찝해.
그래서 2시간 만에 경찰에 신고를 해놨어요. 그리고 아이가 2주 진단, 전치 2주 입원했대요. 뺑소니로 검찰로 넘겨진대요. 처음에 2주 진단이었는데 나중에 또 발도 또 골절된 게 있어 7주 진단이 또 플러스 됐다네요. 그래서 그 아이 부모와 합의를 적극적으로 시도했지만은 1,000만 원 달래요. 그래서 합의가 안 되고 있대요. 오호. 진짜 저는 이거 소송이 아니라 이제 그 기소되면은 무죄 다툼 열심히 하고 싶다는 그런 얘기죠. 네, 저는 억울합니다. 제가 가해자 진정 맞나요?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될까요? 투표해 보겠습니다. 블박차 잘못 없다. 블박차 조금은 잘못 있다. 오히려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 투표 시작. 여러분들의 의견은 블박차 잘못 없다가 28%, 조금은 잘못 있다가 60%, 오히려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 12%. 글쎄요, 블박차가 더 잘못했을까요? 블박차가 천천히 우회전했잖아요. 우회전을 천천히 합니다. 깜빡이 켜고요. 다시 우회전하는 과정을 보실까요? 여기서 자, 애들이 무진장 달려. 저 봐, 저 봐. 이야, 차보다 더 빠르다. 저렇게 달려서 그래갖고 떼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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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응.
딱. 적어도 차가 더 잘못하지는 않았겠죠.
네, 그거는, 네, 그건, 그쵸.
그지? 자전거 저렇게 달리면 안 되잖아. 그지? 저 오토바이 달려오고는 무슨 차이가 있어? 속도로 볼 때. 물론 블박차도 혹시 애들이 뛰어올 수도 있으니까 우회전 거기 들어가서 거기 지나기 전에 한번 좀 봤더라면, 저 자전거 빨리 달려오네.
네, 전동주시를.
그럼, 그냥 사고 날 수 있어. 먼저 지나가. 그 블박차에도 조금은 잘못이 뭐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이제, 그게 잘못 없다고 볼 수도 있고, 자전거 그렇게 세게 달리면 어떻게 해서 자전거 없다고 볼 수도 있고, 블박차에 조금 잘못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잘잘못을 떠나서요. 어떻습니까? 지금 경찰관은 뺑소니로 애한테 연락처를 주고 가지 않았기 때문에 뺑소니라는 겁니다. 뺑소니다? 아니다. 투표 시작. 거기서 아이는 죄송합니다. 괜찮니? 네. 넘어지지 않았어?
네. 연락처는 부모님 연락처라도 일단 받고 연락처를 줘야 되지 않았을까.
이분은 아니 내가 피해자고 쟤네 가해자인데 그냥 봐주려고 그래. 그냥 가.
음,
뺑소니다가 32%, 아니다가 68%. 그 과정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부딪히고 난 다음에
응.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괜찮니? 안 다쳤어? 어, 안 다쳤으면 됐어. 어, 어, 어.
애들이 진짜 착하다.
아, 됐어. 조심해.
조심해 하기 전에 가자 소리가
아, 됐어. 조심해.
가자 그러나? 잘 안 들리네. 뺑소니일지 아닐지는 네, 제가 의견 드리겠습니다. 뺑소니다 아니다 해서 여러분들은 아이한테 왜 연락처를 주지 않았느냐, 왜 그냥 갔느냐, 그게 뺑소니다. 뺑소니라는 의견이 32%, 아니라는 의견이 68%인데요. 자전거는 앞바퀴 부분으로 조석 문짝을 부딪히고 넘어지지 않은 상태였죠. 그 아이도 죄송하다고 다른 아이도 죄송하다고 한 거죠. 경찰은 아이에게 연락 주지 않고 그냥 갔더니 뺑소니 처리하겠다고 그러나요? 얼마 후에 신고했나요? 한 대만 부딪혔습니다. 앞바퀴만 부딪혔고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접촉한 아이만 네, 괜찮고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11살입니다. 처음에 목허리 염좌 2주였는데 한 달 뒤에 MRI로 발등 골절 7주가 추가됐습니다. 발등이 왜 골절됐을까? 연락처를 제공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뺑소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2시간 후에 파출소에 신고했습니다. 제가 먼저 신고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 측에서 뺑소니로 신고가 들어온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뺑소니의 의미가 뭔가요? 이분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현재 수사 중인 사건이라 결과가 저한테 불리하다면 제보한 것보다 안 하니 못한 결과가 될 수 있으니까 어떤가요? 변호사님 의견. 아니, 어차피 경찰은 뺑소니 보고 있잖아요. 경찰은 뺑소니를 보고 있는데 뭐 더 불리할 게 뭐가 있어요? 뺑소니라는 것은 내가 잘못해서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죽게 하고서도 그냥 가버리는 행위. 그래서 그냥 가버려서 그래서 누가 사고 냈는지를 찾으려면 좀 오래 걸리는 경우.
네.
그런데 그거는요. 어떨 때? 구호 조치가 필요할 때. 사람이 쓰러져 있다 그러면 괜찮니 괜찮니 괜찮니?
음,
이렇게 세우고 그럼 쓰러지면 다칠 수 있잖아.
네. 네.
근데 지나가는 그리고 그 자전거 얼마나 세게 달렸는지 이 사람 모르잖아. 이분은.
네.
그냥 가는데 와서 툭 부딪혔어. 그러니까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았으니까 보통 이렇게 가다 보면 이게 저 타이어로 앞에 툭 부딪히는 경우 있잖아.
네.
그럼 툭 부딪히면 죄송합니다 그러잖아.
네.
그래서 아이가 그때 다쳤다. 그러니까 뭐 걔가 넘어지지 않았고 죄송합니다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구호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 아니고 그리고 애들이 요 CCTV를 봐야 돼요. 그 애들이 다 자전거 타고 또 갔다. 자전거 타고 갔으면은 아니 멀쩡하잖아.
그죠.
나중에 보니까 아픈 거지.
네.
그래서 구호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었느냐 아니냐 그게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애들이 아까도 거기서 가자라고 한 게 잘 안 들렸어 정확히는. 애들끼리 응 조심해 가자 그러고 애들이 갔다. 그리고 자전거 타고 가더라. 그럼 구호 조치가 안 필요하잖아.
그리고 한편 또 뺑소니가 되면 뺑소니에 대해서는 사고 미조치에 대해서 사람이 다쳐서 진단서가 제출되면 4년 동안 이제 면허 취소죠. 그런데 먼저 경찰서에 얘기를 했어요. 네, 3시간 이내 했으면은 그럼 벌점이 30점인가? 30점. 그렇죠. 예. 벌점 30점. 뺑소니가 되더라도 벌점 30점이에요. 신고하신 건 정말 잘하셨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앞으로 저럴 때 지금 이 영상 무진장 중요합니다. 내가 피해자고 제가 가해자인데 쟤들 봐주기 위해서 그래 조심해 라고 했는데 그냥 가면 안 되고요. 야, 니들 전화번호 어떻게 되니? 혹시 모르니까 저 전화번호 자 엄마한테 연락해봐. 그럼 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더라도 그렇더라도 그럼 니네 전화번호는 내가 아저씨 전화번호 이렇게 줄 테니까 내일 혹시라도 문제 있으면 전화해라. 그렇게 해야죠. 만약에 유치원생 같으면은 아직 판단 능력이 없어요. 초등학교 한 1학년만 하더라도 판단 능력이 없지만 11살이면 요새는 애들 그지? 아니 자기가 사리 분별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사고는 뺑소니가 아니어야 옳겠다는 의견입니다. 구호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 아니었고, 그리고 내가 의도적으로 그냥 간 것도 아니고, 찝찝해서 혹시라도 모르니까 내가 경찰서에 신고했고, 이런 종합적인 거 보면 저런 경우를 뺑소니라는 것은 내가 잘못해서 사람 죽게 하거나 또는 그 다치게 해놓고도 그냥 도망가는 경우, 또는 자기가 사고 내놓고도 마치 목격자 행세를 한다든가 이런 좀 파렴치한 걸 말하는 거야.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경찰은 뺑소니로 검찰에 넘어간다 하더라도 검사가 무혐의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법원에서 무죄 선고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그러잖아. 연락처만 주고 아니면은 야 엄마한테 전화하자. 엄마한테 혹시라도 근데 지금 괜찮다고 그러는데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연락 혹시 이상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래서 아무 문제도 없잖아. 이번 영상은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리고 계속해서 저한테 질문하세요. 제가 계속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결과 뺑소니로 처벌받든 무혐의나 무죄가 되든 최종의 결과 이분께서 저한테 올려주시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